오늘 말씀 예레미야 십 장 삼 절, 사 절, 오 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열방의 규례는 헛된 것이라. 그 위하는 것은 삼림에서 벤 나무요 공장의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요동치 않게 하나니 그것이 갈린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에게 매임을 입느니라. 그것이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 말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열방의 길이라는 것을 생각해 봤어요. 열방의 길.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스라엘의 집이여, 하나님의 백성이여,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라. 자, 우리 어저께 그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어, 그 말씀의 계속입니다. 계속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을 연결시켜서 생각하면 뭐냐? 하늘의 징조. 여기 보면 이 절에 보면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한다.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냐 하면은 이 세상에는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이 일어나요. 두려운 일이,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두려워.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저 사람에게 저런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 이해를 못 하거든. 그래서 우리는 소위 운명이라고 해요. 운명. 예? 운명이라고 하고. 그리고 무언가, 어, 무언가 어떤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힘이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방의 길은 뭡니까? 이방의 길은 그 두려운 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사람이 자기 손으로 나무를 베어가지고 깎아서 우상을 만들고 거기다 금이나 은을 입히고 그래서 장식을 하고 그리고는 못과 장도리로 세우는 거예요. 움직이지 못하게 자빠지니까 자꾸 자빠지지 않게 못과 장도리로 세워놓고 그리고 거기다 절을 한다 이거예요. <laughs> 하나님이 아, 너희가 얼마나 이렇게 어리석으냐. 그러니까 뭐냐 하면요, 이 세상에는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세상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무엇이 있어요. 어떤 때는 두려워요. 나도 하나님 안 믿을 때는 두려웠어요. 밤에 잘 때 깊은 밤 두 시, 세 시 잠이 안 와. 혼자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문득 인생이 두려워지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 내가 뭐 하고 있는데 그거 안 되면 어떻게 되지? 그게 왜 어떻게 하면 되고 어떻게 하면 안 될까? 어떻게 하면 그게 될까? 답답하고 그 결과가 두렵고 인생에는 많은 두려운 일이 있어요. 두려운 일이. 인생은 그래서 어 근데 이번 주일날 우리 또 이제 찬양을 또 하나 미국 사람들이 부른 걸 들을 텐데 거기 보면 그런 가사가 나오잖아요. 나는 일어서서 내일 앞에 설 수가 있다. 왜? 내일은 두려워요. 내일 어떤 일이 날지 모르잖아요. 내일 내가 오늘날까지 몇 년을 내가 수고해온 일이 있는데 내일 판정이 난다고 그래 봅시다. 두려운 거예요. 어떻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내일은 두려워. 그래서 내일은 두렵지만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는 두려움 없이 내일을 대할 수가 있다. 바라볼 수가 있다. 그런 가사가 있는데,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늘 우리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이 가르치고 있는 건 이거예요. 세상에는 많은 이해할 수 없는 일, 두려운 일이 있다. 그런 일을 통해서 어떻게? 너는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야 된다 해요. 하나님이 그거 다 주장하시고 있다 해요. 모든 것을 이 세상과 인생과 우주를 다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니까 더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고 우리에게 이렇게 성경을 주셨는데, 그런데도 세상의 풍습을, 세상을 쫓아간다 이거예요. 세상을 쫓아가요. 세상은 두려움 때문에 그 두려움을 어, 어, 그 두려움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고 또 뭘 하러 가요? 점을 치러 다니고 굿을 하고. 근데 그, 그 세상이 하는 그 길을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란 너희가 따라간다, 따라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 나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도록, 나를, 내 삶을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져가고 내 마음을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도록 하는 모든 하나님의 장치예요. 우리, 우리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또 힘든 일들, 또 좌절, 좌절과 실패와 슬픔과 이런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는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이거 내가 뭐가, 내가 뭐가, 뭐가 살이 껴가지고, 내가 뭐가 잘못돼가지고, 어, 뭐 이런 거 아니야? 구슬하고 이런 이 세상의 길을 따라가지 말고 그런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굳건히 잡으라고 그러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 세상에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어려움이 없고 하, 쉬운 일만 있고 잘 되고 모든 것이 그냥 순풍에 돛단 듯이 풀린다고 그러면 우리 하나님 믿겠어요? 누가 하나님 믿겠어요? 안 믿어요. 그러면 하나님 뭐 다 잘 되고 있는데 뭐 하나님을 믿어요? 그렇게 잘 되고 있을 때는 <laughs> 내가 죽은 다음에 어디 가는가도 그런 것도 생각 안 나요. 즐기고 지금 일단 예, 지금 살아있는 오늘을 즐기고 내일은 내일이고, 예, 거기 빠져가지고 내일 일은 생각도 하지 않아요. 내가 죽은 다음에 어디 가는가 그런 것도 생각하지 않아요. 그처럼 순풍에 돛단 듯이 좋은 일만 계속 일어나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려움을 허락하셔요. 환난을 허락하셔요. 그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잡으라 이거예요. 이 어려움, 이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여러, 여러 가지 일들 나한테 일어났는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잡으라 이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 하나님을. 그런 가, 눈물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 하나님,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젊은 엄마, 아기 낳았잖아요. 하나님 잘 믿는 젊은 엄마, 아기가 낳았는데 아기가 구덩이에 빠져서 죽었어요. 사고로. <laughs> 그 엄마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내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 누가 대답을 해줄 수가 있어요? 무슨 그러고 누가 그 사람, 그 엄마를 위로할 수가 있어요? 아무도 위로도 못해. 위로도 못하고 답도 없어요. 그거. 근데 그의 마음은, 그가 만약에 자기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자기 삶을 잘 들여다보면 거기서 하나님의 뜻이 발견될 수 있어요. 깊이 들여다봐야 돼. 깊이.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거기서 그 눈물 속에서 하나님 만나가지고 그 만난 하나님은 정말로 귀한 하나님이고 이제는, 이제는 다시는 놓지 않을 하나님이에요. 그렇게 만난 하나님은. 우리는 그런 어려운, 어려운, 어려운 시련과 하나님이 일부러 그런 일을 하시지는 않지만 그런 어려운 시련, 시련과 시험 가운데서 하나님, 하나님을 어떤 때는 원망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그렇게까지도 가지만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꽉 잡으면 그게 진짜 신앙인데, 뭐라 그래요 여기서? 이방인들이 세상에 일어나는 어려운 일들, 두려운 일들, 그, 그걸 보면서 지 손으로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면서 점이나 치고 미신이나 믿고 또 구신하고 이런 길을 따라가면은 너는 멸망이다. 멸망이야, 멸망. 근데 믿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이런 정말로 이런 모든 어려움과 그 실패와 좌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더 찾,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께 더 매달리는 게 아니고 세상적인 길로 빠져버린다는, 빠져버린 사람이 많다 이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이, 이 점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 삶, 삶 속에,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과 또, 어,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가 생각하면 원통하고 답답하고 그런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확실히 만나고 하나님을 확실히 붙잡아야 돼요. 이방의 길로 가면 안 돼요. 열방의 길, 이방 사람들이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늘 보고 두려워가지고 미신 믿고 어, 점, 점성술하고 또 점괘 보고 하, 뭐, 복, 복, 복채 점괘 흔들고, 예?
굿하고 그런 대로 마음을 빼앗기면은 너는 끝이다. 끝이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삶의 어려움과 모든 삶의 실패와 좌절과 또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강하게, 더 굳세게 하나님께 굳게 매달리고 하나님을 잡아야 됩니다. 자, 우리 말씀 들고 우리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모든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